<laughs> 코로나 기사 왜 보내냐고? 아, 아, 켰어, 켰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두 번째 찍네. 제가 산 게 아니라 먹으라고 사다 줬어요. 학생들이. 이 학생들하고 이 형들하고 이게 뭐냐? 에그 불고기 버거 맥도날드. 이 형들하고 한우 먹으러 갈 건데 한우는 뻥이고 소고기. 감자가 맛있네. 배고프니까. 요즘 먹방을 끊고 나서 살이 많이 빠졌어요. 운동 영상 찍을 때마다 홀쭉해져 있어. 몸이 많이 가벼워요. 그래서 이제 먹방 하지 말아야겠다 생각 많이 했어요. 하더라도 살 안 찌는 거 고급 정도로 하는 건 보여만 드리고, 먹방 무식하게 햄버거 뭐 세네 개씩 뭐 라면 세네 개씩 먹고 이런 건 안 하려고. 햄버거가 먹다 보니까 늘더라고 또. 세 개 먹다가 네 개 먹으니까 네 개까지 들어가니까 뭐 이게 그런 라면도 세 개 먹으면 좀 뭐야 네 개 정도 먹으면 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늘어 위가. 술도 그렇고. 그래서 술도 안 먹었어요 제가. 술 한 번 먹은 게 최근 이 주 동안에 토요일날 밤에 엊그저께 그냥 적적해서 혼자 있을까봐 버드와이저 오백 밀리리터 한 캔 샀는데 다 못 먹고 버렸어. 술이 안 받아. 취해서. 진짜야 이거는. 다들 안 믿는데 진짜야. 저 제가 진짜 술을 좋아하거나 이렇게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절대로. 제일 싫어하는 게 술, 담배. 어, 술, 담배.
아, 씨.
햄버거 먹어야 돼? 어? 아, 여덟 시 넘어서 이거 살쪄.
아, 괜찮아요. 지금 먹어도 잘 안 되는 거 없어요.
그럼 사이다야? 사이다 대신 물 먹어야 되겠다.
아니, 에그, 에그 뭐? 나 지금, 아, 나 원래 햄버거 안 좋아하는데, 원래, 아니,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원래 요새 안 먹어, 요새. 웃지 말고 요새 안 먹어, 요새. 요새 햄버거 먹는 거 본 적 있어? 일요일마다 찍던 그 햄버거 먹방 안 하잖아, 요즘에. 오늘은 이제 우리 형들이 막 먹으라고 사다 줬으니까 한번 뭐 이게 에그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게 뭐 떨어질까봐 또. 그걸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는 안 좋아하거든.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는 잘 먹는데 그 외에 불고기 버거는 안 먹거든, 얘가. 여기 안에 에이, 이게, 이게 뭐야, 계란 후라이가. 이거 보여드리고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아이씨. 안에, 아유, 이게 이거, 아, 살찔 것 같은데 이거. 소스가 달짝지근하니 맛있네. 소스는 롯데리아 소스 좀 약간 베낀 것 같아. 일단 맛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왔으니까. 음. 확실히 아니야. 음.
좀 천천히 해요. 네.
음. 좀 천천히. 아, 진작 말했어야지. 이걸 먹기 전에 얘기를 했어야지. 그만 먹을까? 이거 그만, 그만 먹으면 안 되나? 아, 이거, 이거, 이거 남기면은 내가 살이 빠지는 거고, 먹으면은 유지야.
먹으면 유지라고요?
어, 더 먹으면 찌는 거고, 이거까지 먹으면 유지, 안 먹으면 빠지는 거야.
유지하세요. 하자마자 바로 먹어. 감사합니다.
봐봐, 먹으니까 식욕 돌잖아. 더 없냐?
감자 드실래요?
줘봐. 내가 원래 안 먹는다 했잖아, 그래서. Thank you.
여기 저거 대신 사이다
뭐.
가져가도 됩니까? 트레이드.
아니, 먹다 보니까 또 땡기네. 아.
좀만 가져와도 돼, 좀만.
어, 좀만 덜어가. 아, 나 원래 물 먹어야 되는데 먹다 보니까. 어, 배부르다 근데. 햄버거 다 먹고 나 배부르네. 진짜 배불러. 양이 줄었어, 진짜로.
아, 구나.
믿어줘. 야, 믿어, 믿어. 여러분 진짜 배불러. 농담이 아니고 진짜 배불러.
야, 보고 있는 구독, 구독자 새끼들아. 난 너랑 달, 너네랑 달라. 너네는 맨날 얻어만 처먹지, 김치 새끼들아. 그치?
구독자 초딩이야 임마. 너 맞아 나중에.
아,
초딩이 졸라 무서워. 초딩 건드리면 진짜 큰일 나. 아, 걷어 먹어. 음, 솔직히 배불러. 믿지?
진짜 예.
어, 진짜 배불러 진짜.
일도 안 믿는데.
지금 애, 아니 진짜 진짜 배불러 여러분. 진짜야. 믿어줘. 와, 난 내가 응? 술 안 먹었다 해도 안 믿고 그냥 내가 뭐 배부르다고 해도 안 믿고. 근데 진짜 배불러 난 지금. 다만 맛이 있을 뿐이야. 배는 부른데 맛있어. 자, 이제 이게 배는 부른 건 맞는데 맛은 있어. 그래서 먹는 거야. 믿어달라고. 아, 햄버거 하나 가지고 먹방하긴 또 내가 처음이다 진짜. 생전 처음. 휴지.
아, 아니요. 매니저네.
아, 마스크인 줄 알았네. 씨, 봐봐.
여기 초딩들이 많이 와있어요?
요새는 초등도 안 봐.
근데 나 요즘 오씨.
왜? 왜?
아니 다른 학원에서 필요한 거.
먹었어? 뭐 줬어? 형들하고 언제 고기 먹을까? 언제? 다음 주? 월요일 아니면 수요일.
어, 저, 아, 화목 아닙니까? 화목 중에 바로
한번에 수업이다. 어디로 갈까요? 이 차들 빼고, 구이가 빼고, 여기 만복네 빼고,
갈비가
갈비에가 돼지고기? 아니다, 이동갈비 삼 플러스 원이다.
저기요?
음.
아문갈비.
봐서 옆에 있던 그 션 있잖아, 션. 션이랑 같이.
현이요?
아, 있잖아.
지우요?
션.
강당?
비용신들, 아유.
현이요?
션!
아,
박션. 아, 이거 졸라.
아, <laughs>
네, 그건 바로 이해했어요.
되게 인사시네.
실명 거론하면 안 되잖아. 콜라 많이 남았네, 사이다. 더 먹어.
아니요, 드, 드세요, 쌤.
아, 좀
아이고, 살찌는 거 아니야 이거?
나만 버리면 되죠.
이미 살찌는 거 많이 드셔가지고.
나도 옛날에 어떤 새끼 살찌게 하려고 과외 갈 때마다 내가 맨날 갖다 줬어 이런 거. 그 새끼 지금 살 쫙 빠졌는데 강남에 논현동에 갑부집 알지? 그 새끼 그거 내 옛날에 과외 갈 때마다 계속 먹였다고. 고도비만 더 찌게 하려고. 근데 살 쫙 빠졌어. 어? 십 분 다 됐다.
뭐 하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